여러분, 그동안 안녕하셨습니까? 오늘 이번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굉장히 행운아이신 분들입니다. 제가 저번 영상 댓글에 제 고등학교 동창생이 우연히 제 유튜브를 보고 글을 올렸던데 그 친구 얼굴 안 본 지가 20년이 거의 넘었는데 제 영상을 보고 자신의 그 임사체험 비슷한 것을 경험을 적어 놓았습니다. 근데 이제 그 친구 얘기를 보면 내용이 이렇습니다. 아주 어릴 때 저수지에 빠져서 자기는 정신을 잃어버리고 있었는데 기억이 나는 것은 눈이 부시지 않는 밝은 빛이 확 비치면서 정신을 차린 기억만 나고 너무 오래전 일이라서 그리고 어려서 기억이 없다고 이 친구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밝은 빛을 보면서 깨어났다고 하는 것은 제가 여지껏 말씀드린 임사체험, 그 경험자들과 똑같은 경험을 이 친구도 한 것이겠지요. 그 댓글 달아주신 친구분 감사합니다. 죽음, 과연 이것이 삶의 끝이라면 인생의 삶은 너무 허무하겠지요. 그래서 저는 과학적인 방법으로 증명한다는 것이 힘들기에 의학적으로 사망 선고를 받고 다시 살아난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문제를 풀어가고 의문을 제시하면서 구독자 여러분들과 그 신비한 의문들을 같이 공유해 가면서 얘기들을 나누어 보기로 하겠습니다. 기독교인들은 천당 지옥이 꼭 있다고 얘기합니다. 불교계에서도 지옥과 극락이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제가 지금 이름은 밝힐 수 없지만 우리나라 불교계의 아주 유명한 큰 스님입니다. 어렵게 찾아가서 사후세계에 대해서 제가 또 어리석게도 물었습니다. 그런데 그 큰 스님께서 저를 보고 웃으시면서 처사님은 맑은 눈에 영리하신 것 같은데 그렇게 어리석은 질문을 하십니까? 내가 그걸 알면 이 자리에 내가 왜 앉아 있겠어?
그것을 알고 찾기 위해서 여기 모든 사람들이 수양 중이지 그걸 알고 있는 사람은 이 지구상에 존재하지 않으니 저보고 열심히 공부해서 불교에서 말하는 깨달음을 얻어라. 열심히 공부해서 깨달음을 얻어서 당신이 부처의 경지에 올라보시지요 하고 웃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나는 더욱 의문과 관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번 영상에서 서울대 병원에서 6개월 동안 산소 호흡기로 생명 연장을 하다가 깨어난 사람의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그때 제가 30, 40대 여성분으로 추정된다고 이야기를 했는데 뒤에 다시 또 계속 며칠 동안 알아본 결과 40, 50대 되는 남자분이고 역시 퇴원 1년이 넘었지만 가족들과 떨어져 혼자 살면서 그림만 열심히 그리고 있습니다. 외부 사람들과는 일체 접촉을 하지 않고 가족들, 거기에서 생필품을 전해주는 가족들을 통해서 딴 사람들이 어떤 질문을 하거나 인터뷰를 요청하거나 해도 절대로 말하지 않고 뭔가 기운이 좀 이 사람은 통하는 것 같다라는 그런 기분이 들면 그 사람에게 사진을 보내달라 해가지고 그 사진을 보고 뭔가 이 사람하고는 대화가 되겠다든지 뭔가 이 영이 온다 싶으면 그 사진을 보고 1회에 딱 한 사람, 딱 한 번의 질문을 받는데 여지껏 그렇게 한 번의 질문을 받은 사람이 딱 한 명 있었답니다. 그리고 제가 사진을 보냈을 때 세 가지 질문에 답하겠다고 그 사람이 이야기를 했지요. 그런 사람은 제가 처음이라고 합니다. 두 번째 사람이자 세 가지 질문을 해준 사람은 제가 처음이라고 해요. 그때 저는 그분에게 어떤 종교를 믿고 있느냐고만 물었고 그 대답은 저번 영상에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지껏 유튜브 영상들을 그분이 거주하는 곳에 생필품을 전해주는 가족에게 이것을 꼭 좀 보여달라. 내가 지금 이런 걸 하고 있다 하면서 전해주었습니다. 그리고 이틀 후에 저는 큰 선물을 받았습니다. 저번 영상에서 제가 톡으로 보여드렸던 그 불교 그림, 또 기독교 쪽 그림, 그걸 저에게 보내왔습니다. 그리고 저에게 모든 무리에서 앞서가는 영특하고 뛰어난 맑은 영혼을 가진 선생님은 이 그림을 자주 보시고 깊이 보시면 하늘의 메아리를 같이 들을 수 있을 것입니다. 라는 메시지를 보내왔습니다. 그리고 이 그림을 주면서 같이 그 메시지를 보내왔기에 참으로 지금 제가 이 그림을 지금 가슴 떨리는 마음으로 여러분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 신비한 그림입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보시면 이게 최후의 만찬이죠. 이렇게 보면 최후의 만찬이죠. 근데 이렇게 보면 성모 마리아가 아기 예수를 보고 있는 그림이죠. 약간만 틀면 이 그림에서 최후의 만찬, 최후의 만찬입니다. 그래서 여기 조금만 틀면 성모 마리아상이 아기 예수를 보고 있는 그림이 나옵니다. 근데 이게 뭐 안에 뭐 들어있거나 안에 뭐 평면으로 된 게 아니고 뒤에는 스티로폼에 아주 얇은 이거 말하는 플라스틱도 아니고 그런 것에다가 뒷면은 얇게 스티로폼으로 붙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림입니다. 이것은 뭐 국화 문양이라고 하는데 이 테두리는 또 다음 그림에도 나옵니다. 근데 어떻게 이게 이렇게 좀 저도 이해하기 힘듭니다. 이 모양이 이렇게 됐다가 이렇게 됐다가 어떻게 이렇게 입체적으로 보일 수 있는지, 입체적으로 넣은 것도 아닌데 사진도 아니고 그림입니다. 그리고 또 정말 놀랄 일이 뭐 이것은 이게 한 42cm, 30 몇 cm 돼가지고 뭐 우리 일반 큰 컴퓨터만한 크기고요. 이번에는 이거는 90 몇 cm에다가 60 몇 cm 되는 불교 이게 뭡니까? 제가 그때 잘못 말씀드렸는데 카톡 사진만 보고 부처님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제가 이 보니까 달마였습니다. 또 그리고 그때 제가 말씀드린 것이 한글과 한문과 알지 못하는 글자들이 있다라고 했는데 받아서 자세히 보니 알지 못하는 글자가 아니고 사람을 이렇게 그려놨는데 이 사람이 하자, 또 이 사람이 서가 있고 머리가 있고 이 사람이 서로를 받쳐주고 사람과 사람이 받치고 하는 이게 이룰 성자입니다. 성자. 이 사고 사자에도 전부 사람이 서가 있고 사람이 엉켜 있고 수신제가 치국 뭐 이런 것도 전부 다 사람 모양으로 사람이 사람을 밑에 엎드리고 사람이 위에 올라타고 또 그리고 나라 국자도 보면 사람끼리 엉켜서 사람이 밑에서 사람을 받치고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좀 그림이 좀 큽니다. 이 달마 도사죠. 이 달마도라고 하죠. 그리고 이제 불교를 해가지고 여기에서 보면 이게 이제 국화 문양입니다. 이게 국화 문양으로 하나하나 그려서 이 국화. 그리고 가에 이것은 이거는 해바라기네요. 금두꺼비. 여기 이제 황수, 올해 소띠라고 황금소를 그려 놓았습니다. 근데 이게 제가 밤에 몇 시간을 깊이 들여다보았는데 이 그림을 보면 나도 같이 하늘나라의 그 세계를 느낄 수 있을 것이라 해서 정말 열심히 보았습니다. 그러나 여기서도 제가 느낀 것은 무엇이냐 하면 사람으로서 마땅히 지켜야 할 도리를 지키고 거짓과 꾸밈 없이 거짓을 하지 말고 자연 속에서 욕심을 버리고 겸손하게 사는 태도를 배우는 것이 인간다운 삶이다 하는 것이 여기서 나타내주는 것 같기도 하다는 것이 이것은 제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 그림을, 이 귀한 그림을 받고 나니까 이거 뭐 어떤 사례를 해야 되겠는데 이걸 뭐 그림값으로 사례를 할 수도 없고, 구독자 여러분들 혹시 보시면 이거 어느 정도의 뭐 그림들 물감이라든지 재료라든지 다 돈 주고 사야 될 거 아닙니까? 혹시 구독자 여러분들 그런 데 대해서 좀 아시는 분 있으면 얼마나 보내줘야 될지 <laughs> 한번 댓글로 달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참 신기합니다. 이 분명히 성모 마리아상. 근데 이렇게 보면 분명하게 보이죠. 최후의 만찬, 성모 마리아, 아기 예수. 어떻게 그림인데 참 이거는 저도 신기했습니다. 그러나 이 그림의 신기보다도 저는 이 그림에서 무언가를 얻고 찾기 위해서 인간의 하늘나라 그 세계, 제가 말하는 4차원적인 그 세계의 흔적을 찾기 위해서 굉장히 많이 들여다보았고, 뭔가 조금 모든 것은 인간 위주로 되어 있다는 거. 모든 그림, 이 그림 하나하나 보면 한문이나 한글이나 인간으로 사람이 사람을 바치고 있다 하는 것을 일단은 느꼈고 또 보았습니다. 계속 저는 이 그림을 보면서 무언가를 느끼려고 할 것이고 또 보려고 할 것입니다. 그러면서 계속 또 임사체험 이 영상은 계속 만들어가고 그런 분들을 또 만나면서 얘기를 계속 이끌어 나갈 것입니다. 그러면 또 다음 영상 올릴 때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다음에 뵙겠습니다.